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ay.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야, 두꺼메가 반갑이야.
아, 나 다이어트 중인데.
와,
아, 사람 없어서 너무 좋다.
내 마음.
나 저거.
어떤 거?
한실석.
와,
와, 맛있겠다.
너무 밥 때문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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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좋은 밥으로 해야 되는데 얘는 약간 밥을 좀 애매하더라. 와우.
신당동 떡볶이 먹고 싶어.
그래. 원래 가봐잖아. 존나 인기가 많아서 그 술을 많이 써서.
먹고 싶어.
아, 내가 보기엔 얘, 그 집,
아, 그럼 너랑 안 갈게. 친구랑 가면 돼.
누구 친구? 남성 친구?
응. 남사친.
있어?
있지. 너보다 잘생기지.
성상친? <laughs> 195?
아니야, 걔는 185. 너랑 비슷해. 근데 걔는 체육대학교야.
너 상상력 진짜 되게 <laughs> 좋다. 그래.
<laughs> 왜? 너가 먼저 나 잘록했잖아.
아니, 우리 그 액자도 안 사는데?
헐, 저거 너무 귀엽다.
탕크?
어.
하나 사.
너무 귀여운데? 그치?
응.
내 방에 깔고 싶다. 근데 무슨 사이즈야?
133, 160.
애매한 사이즈네. 아니야. 진짜 진심으로. 됐어?
응, 가, 너 어디 가?
어.
없어.
으.
잔잔한 노래 필요 없어? 잠깐, wait! 우리 제일 마음에 드는 패밀리 사진. 이거입니다.
액자를 왜 다 모으냐고 갑자기.
아니 봐봐. 제일 마음에 드는 거야.
저희 최애 새 사진 3장이에요.
1, 2, 3.
이렇게 인쇄를 해서 액자로 만들었어요.
네, 맞아.
액자가 왜 굳이 금색이냐 하시면 제가 요새 옐로우 색깔에 빠졌기 때문에
맞아. 무슨 지랄 떠는 싸도 안에다 금 없다고. 야,
저희가 이걸 제일 크게 건 이유가 자두 때문이에요.
맞아.
이 멍청한 표정이 너무 귀여워.
내 아이 너무 귀여워.
제 이빨은 여기 원래 교정기가 있었는데 <laughs> 포토샵으로 지워.
그러네?
그리고 이건 저랑 자두 two shot 잘 나왔죠?
근데 자두 진짜 사이즈 너무 잘 나와.
그러니까 자두는 사진빨 진짜 잘 받지 않아요, 여러분?
응. 그 다음에
또 다른 것 <laughs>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응.
근데 이 손이랑 포즈랑 각도가 다 그 작가님이 조정해가지고.
네, 맞아.
근데 여루는 이 사진 엄청 싫어해요.
자신의 그냥 지랄 떠는 모습 보면 너무 짜증나지. 이게 주제. 이 주제 뭐냐면 우울 왕자.
어?
이렇게 터지는 것 같은데.
어떡해?
3, 2, 1.
와! 야! 어머나, 자두야!
아닌데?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도수 센 거 아니야?
아니, 엄청 약해.
네.
맛있죠?
네.
은근히 두수가 이기 있어, 자기야.
그지?
버섯도 자르.
아, 이거 샐러드 먹기가 너무 어렵다.
네, 맞습니다.
젓가락 갖고 올까?
<laughs> 아니, 양식이 어떻게 적어라!
<laughs> 맛있어?
네. 내가 먹을게, 내 베이비.
맛있어.
맛있어? 2023년 아쉬운 점.
아쉬웠던 점?
예, 맞습니다. 말봐.
여행을 많이 못 다닌 거.
예, 맞아. 동의.
너는?
나는 약간 우리 2024년 치도 많이 해가지고 단순히 약간 많이도 싸우고 그냥 더 많이 너를 잘 안 챙기는 느낌이 있어.
너 체인지한 거 너도 인정이야?
인정 안 해. 근데 난 너를 사랑하는 거 체인지하지 않았어. 은근히 늘어지고 있어.
안 변하는데 태도가 어떻게 변해?
근데 왜 묘하게 취하는 느낌이 있지?
그지?
너무
자기가 지랄하지.
하이 먹어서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쓴 거야.
한 입 안 먹어.
쓴 거야.
저희가 왜 이렇게 새해 파티를 늦게 했냐면요.
음,
사실 새해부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일단 제가 작년 11월?
음.
그때쯤부터 되게 중태기를 겪었어요. 약간 뭘 먹어도 맛도 없고,
아, 이번에 과했어, 사실. 음, 움직이고도 싶지 않고 약간 그런 상태야.
좀 진짜 심했지. 맞아요. 여루가 맨날 어디 놀러 가자고 하는데 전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음,
올해까지는 그래도 어쨌든 좀 버텨보고 바로 한국에 갔다 와야겠다. 그 생각을 해서 저는 그걸 바라보고 이제
음. 야야야, 그런 말 하지 마. 너무 불쌍해, 자기야.
사실이잖아.
아, 무슨 그, 아니, 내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사실 스스로 분석했거든. 근데 드디어 끝났는데 하루 이틀 안 쉬어서 또 다시 돌아가야 돼. 그래서 그거의 심리 약간 좀 힘들어. 하고 내가 보기엔 그 고향의 그리운 사형. 사형 무슨 뜻인지 알아? 어, 응.
사형이요? 2차로 케이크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빨리 먹어.
내 포크는?
에이, 그런 소리 왜 나? 누들어서 먹는 거야?
<laughs>
맛있어.
그래서 어쨌든 제가 저렇게 겪고 있는 와중에 또 여루랑 굉장히 많이 투닥거리게 되는 거예요.
응, 신나 많이 싸웠어. 약간 우리 전년에 싸우는 거 다 합쳐서 아마 약간 올해 2024년처럼은 아, 그래.
과했어! 최근에 진짜 제일 크게 싸운 게 뭐냐면 설날.
음,
그 문제로 진짜 많이 싸웠거든요.
맞아.
갑자기 여루가 자기도 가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근데 이거를 미리 원래부터 8달 같이 꼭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 아니고, 그래서 여루가 자기 엄마한테 살짝 자두를 맡겨놓고 같이 한국에 다녀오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맞아. 음, 음,
그래서 비행기표도 알아보고 최대한 빨리 한국에 다녀오기 위해서 1월 말쯤에 비행기표를 샀어요.
음,
근데 문제점은 설날이 있었던 거죠.
맞아.
저희가 설날의 그 존재를 까맣게 잊었어요.
맞아.
중국에서는 설날이 굉장히 1년 중에 제일 큰
맞아, 맞아. 무조건 그냥 고향에, 예.
고향에 가야 되는. 어쩌다 보니까 설날 일주일 전에 다시 항저우에 왔다가 저희는 한국에 가는 그런 걸로 된 거죠.
음, 맞아. 재수 없는 거는 그냥 단순히 고향 내렸어. 똑바로 설날이야. 우리 떠났어. 그건 문제점이야.
엄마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엄마가 큰맘 먹고 이렇게 오는 건데 어떻게 설날을 안 보내고 돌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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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싸웠어요, 많이. 제 입장에서는 원래 안 간다고 했잖아. 그래서 <laughs> 원래 안 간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이제 와서?
자기 너 취해서.
그리고 특히 여러분, 중국은 설날이 존나 길어요.
맞아.
그럼 나 거의 3월에 한국에 갈 수 있어?
아, 근데 내 말 들어.
더 기다리지 못하는데? 이게 제 입장이었고 여루 입장은 토크하세요.
어, 어. 내 입장 그냥 중국 사람한테 그냥, 아, 우리 괜히 이런 말 말해. 맞아. 사실 나도 약간 다시 생각해 보다니까 맞아. 왜냐면 이 선을 중국 사람한테만 중요해.
그러니까 약간 이게 문화 차이가 정말 격하게 느꼈어요.
맞아. 맞아.
제가 주변 중국 여자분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중국은 그러니까 결혼 전에 사귀는 사이여도 여자친구를 데리고 고향에 간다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와,
한국에 그런 문화 없지.
없어. 한국은 진짜 그런 거 없어. 올해는 여기 가고 내년엔 여기 가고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안 가도 일이 있으면 안 가도 되고.
음, 음, 음,
저도 약간 제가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그냥 아, 나는 원래 계획대로 하고 싶다, 더 미루고 싶지 않다 했을 때 여루가 저한테 너는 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냐, 이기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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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또 그 얘기를 듣고 딱 버튼이 팍 눌려버렸고 제가 그래서 진짜 며칠 동안 진짜 불같이 싸웠어요.
음,
내가 누구 때문에 여기 와서 이렇게 고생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한다고?
그러니까 이 감정이 다 연결이 되잖아요.
음.
가뜩이나 이 중국에 질려가고 있는데 이런 문제로 개같이 싸우니까 제가 진짜 하다 하다 그러면 너랑 결혼하면은 매 년마다 너네 고향에 꼭 가야 되냐고, 그럼 중국 여자 찾으라고, 저희가 이렇게까지 <laughs> 말할 정도로 저희한테는 진짜 큰 문제였어요.
아, 근데, 음, 음, 음. 맞아, 싸웠어.
근데 결론은 뭐냐면 저희가 그래서 어쨌든 <laughs> 계획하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맞아.
뭐 어쩔 수 없죠.
왜냐면 우리 둘이 관계는 항상 나 희생해.
아니 근데 솔직히 <laughs> 희생을 하면 나도 너한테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 항상 지랄을 다 떨고 돌고 돌아서 마지막에 하잖아.
양보 안 돼, 희생 안 돼, 이해 안 돼. 어. 아, 극단적으로 된 느낌이 있긴 있어. 음,
그래서 많이 싸웠어요. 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세 번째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음, 음, 아, 맞아.
비자 문제.
거의 3개월 남았어.
그래서 비자 발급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권부터 다시 재발급을 했고요.
음,
여루의 비자는 이제 신청을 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제 비자. 제가 비자가 2월 달까지예요. 그런데 한국에 이미 들어가 있을 때라서 가기 전에 해결을 연장을 해놓고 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맞아. 맞아. 연장해야 되고. 맞아, 맞아.
신청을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시간도 안 되고 뭐 자료도 미흡하고 연장은 일단 포기를 해야 되고 한국에 들어가서 다시 재신청해서 비자를 다시 발급받아서 들어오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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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말로 하니까 후룩후룩 넘어가는데 이걸 가지고도 저희가 진짜
맨날 전화하고 맨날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가 이렇게 알아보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
맞아.
그리고 또 다도도 이제 비행기를 타니까 국제선이 아니라 국내선이어도 검역 서류나 이런 거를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음, 맞아. 음, 음.
접종 마치고 서류 만들고.
맞아. 자주 그 주사 맞아서 토하고 설사하고, 아,
맞아. 근데 자두가 그 주사를 맞고 또 아팠어요, 며칠이.
맞아.
그래서 또 그것도 신경 쓰고, 그래서 진짜 굉장히 바쁜 1월을 보냈습니다.
맞아.
어쨌든 저희는 그래서 이제 한국에 가가지고 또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살짝
음, 음, 음. 음. 맞아. 리프레시.
올해 2024년 초반에는 좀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음, 맞아. 아, 살짝 필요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쇼핑몰을 하고 있잖아요.
음,
따로 직원도 없다 보니까 저희가 중국에 없으면은 <laughs> 돌아가지 않아요.
음, 맞아.
택배를 보낼 사람도 없고 주문을 받을 사람도 없어요.
맞아.
그래서 봄 시즌까지는 살짝 휴업을 할 것 같습니다.
맞아. 봄 시즌에서 약간 포기해야 돼. 음,
그 여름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 거는 빠졌어요.
음, 이제 너를 <laughs> 술 안 마셔.
근데 나 안 취했는데?
많아지는 거 보면 분명하게 취할 것 같은데.
내가 말이 많아졌다고?
어!
원래 많아.
아니야, 자기야.
너보다야.
이게 너의 취하는 특징이야, 자기야.
내가 취하면 말이 많아.
이따가, 아, 아.
<laughs> 이제 초코 용암 먹어보자. 이 초코 용암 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뭐야? 어,
와, 똑같아. 초코 백설기 아니야? 초코 백설기?
아, 이게 정면이네.
오, 이렇게 생겼네요.
오.
누구시요? <laughs> 아, 귀염이.
야, 빨리 찍어. 어머나.
헉, 단면 보세요. 완전히 그냥 빈틈없는 초코인데요?
맞아. 아, 똑같아. 어머나.
너무 진하지?
중간에 푸딩 같아.
그니까 내 말이.
밖에서 약간 또 살짝 케이크 같아.
응.
먹어서 약간 1kg 찌는 느낌이 있어.
그냥 거의 초콜릿이에요.
약간 초콜릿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자두의 모자를 사줬습니다. 바라클라바예요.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
고향 내리면은 따뜻하게 해야 돼.
응, 거기 눈 오고 엄청 춥대. 이거 쓰고 가자. 아, 이뻐라. 새로운 패딩도 입어볼까?
그래.
<laughs> 아, 귀여워. 짠짜잔. 찍찍이로 딱. 좀 큰데?
어머나. 옆에도 타지도 못해 자기야.
편해, 자두? 내려와봐.
가자. 아.
갑시다. 갑시다. 싫은가 봐.
실수야? 너 노래조잖아.
아이고, 이뻐라.
사실 이거 안 해도 돼. 이거 안 해. 밑에 거 안 해도 돼.
기분이 이렇게 안 좋아 보여. 새 옷을 살 때마다. <laughs> 아, 귀여워.
됐어? 괜찮아, 자기야. 따뜻해.
어, 도망갔어.
어. 액션!
<laughs>
<laughs>
중국에서는 어디서 어떻게 찍고 있어? 아, 나 너무 웃어.
그냥 방금 느낌 괜찮은데? 어, 이 가도 예뻐.
중국에서는 어딜 가나 QR코드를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응.
핸드폰으로 찍어서 결제를 하면 물건을 살 수 있어요. 시작!
이런 거 봤어? 이런 전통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QR코드 찍어서 다 계산할 수 있다. 이런 거 다 있고요. 이런 데도 있어서 되게 좋아요. 어때? 이네. 신파시안도 있어.
跳龙.
드라마
왜?
여기 물 챙겨왔어. 광천수 막 광천수 얼마나 좋은 건데.
这是什么？星星
야, 환절기야.
이거 다 중간 거야.
네, 됐어요.
됐어?
내가 좋아하는 뭐야. 어떻게 여기 이게 있지? 나는 좀 마음에 드는 옷이다.
내 말이. 응? 웨이트.
완성이에요?
응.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
하나 서비스.
왜?
그냥 오늘 사람 별로 없어서 하나 서비스.
약간 살 빼려고 이런 배추를 시켰고요. 그리고 맥주 대신에 이런 매실차를 시켰습니다.
어. 2, 2, 15.
우와.
먹어.
이래 매콤한 간장에 찍어서.
시작할 때 내세요. 준다 준다 쫄깃쫄깃 찐다 찐다 팅겨 팅겨 빨리 먹어. 마시멜로 먹는다 지금.
맨 처음에 인사 안 찍었다.
응. 아, 大家好.
하나, 둘, 셋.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왜 저래?
왜 중국어 말해서 나 그렇게 어색하지? 예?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한중 커플.
여루.
자기야, 나부터 해야지. 시작.
大家好.
저희는 한국.
한국에서 大家好.
저희는
大家好.
다시 시작.
大家好.
웃으면 안 돼, 자기야.
야, 몇 번 大家好 했어?
그러니까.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한중 커플 단오.
왕
어, 친하.
왕건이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어렵지?
시작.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한중 커플 여루 아 단오. <laughs>
우리가 아마 이 노래를 잘 모르지 않아.
다시 다시 시작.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살고 있는 한중 커플 여 단오. <laughs> 다시 할게. 시작.
大家好.
아, 지금 너무 웃고 있어. 시작부터 살짝.
어. 도 준비하고 있어요. 되었어요.
나오세요.
예. 괜찮지 않을까?
也没有说太长。
这个长度是可以的，有点大好像。아니 좀 커. 真有点大。
啊，那我要不给你找个小一点的。
那我 S 的话肯定不行，我再试一下这个。
这个，
주머니 너무 많아, 너무 부담스러워. 아 근데 멋있긴 해.
<laughs> 다른 것도 보자.
다른 거 봐봐.
사고 싶어? 사고 싶으면 사.
그냥 중티나?
어.
그냥 중티나?
<laughs> 아, 여루가 특이한 바지를 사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좀 잘 봐줘야 될 것 같아. 뭘 추천해줘야 될까?
아 중티 나는데?
입어봐요.
아 지랄 떨지 마. 어머 이거 가죽이야 자기야.
와, 귀엽다. 근데 저런 피해죠.
입어봐. <laughs>
우! 솜이 거의 없다시피 한 패딩이에요.
这个是男款吗？
男女同款
男女同款啊。那你给我找一下最大的款，我试一下这个呗。
这个，
白的。
它的版型是
사, 마음에 들면. 근데 너가 그걸 잘 코디할 자신이 있으면 사.
这个，整个杭州这边都没货。
괜찮긴도 해, 근데.
우. 어때?
따뜻해. 이거 안에다가 사실 면이야. 我把这两套一 起 穿，我看一下。
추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너 그 털도 마음에 드는구나.
妈，是，对，我看到，我看到，我看到家。
선생님 어깨 왜 그렇게 넓죠?
운동하니까. 아니면 나 이 두 개 살게.
그래, 사.
那我就这两个我都想要，然后我的那些颜色的，我只有我一个人是浓的，你知道吗？
이런 콜라. 약간 이런 패딩을 골랐어요.
我说穿这个怎么那么慵懒粗呢？
이런 엄청 특이한 가죽이거든요.
对呀。맞아. 이 결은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걸브 콩 위에다가 약간 그런 예.
디자이너세요?
예뻐. 존나 예뻐. 근데 바지랑도 엄청 잘 어울려.
你要不给我们当个模特好不好？给我们拍几张照，这个衣服我觉得你穿起来很好看，给你搭一套，好不好？
너한테 모델 해달라고 홍보하라고 왜 차트 안 해?
呀，干起这个身了。
사가. 진짜 괜찮아. 야, 동영상 안에 잘 안 나왔는데 근데 실제로 눈으로 봐서도 엄청 예뻐.
어, 미안. 아, 나 이 신발 더 마음에 들어.
요걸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갑자기 쇼핑하고 있는데 전화 와가지고 내일 자주 태우기로 한 비행기가 기종이 바뀌었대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못한다 그래서 지금 날짜를 급하게 변경했거든요. 엄마한테 <laughs> 급하게 이 사실을 전달하고 있어요.
行，那我挂了啊。嗯嗯嗯嗯。 엄마 아빠랑 지금 집에서 존나 오래 맛있는 거 준비하고 있어. 열심히. 이렇게.
이런 경우가 다 있어서 진짜 이런 거 처음 봐.
응.
어떻게 전날 저녁에 이 지랄 떠는 거야?
원래는 항상 전날 알려줘.
那羊肉是来自美洲呼伦贝尔大草原的羔羊肉。
난 양고기네.
와, 아, 나 이렇게 돌아가는 양고기 한국에서 먹고 처음이야.
너 지난번 먹고 싶다며.
약간 쿨파스 이런 건가요?
시원하네.
진짜 시원해.
사실 그 모자 약간 따뜻한 느낌이 약간 很久以前羊肉串.
맛있습니다.
아, 나 토할 것 같아. 그만 말해.
아우, 입냄새.
야. <laughs>
<laughs> 진짜 너 양심 없다.
그럼 어떡해?
잠깐만, 뒤로 가야 되지? 아, 주차도 참 이상하게 했어.
또 오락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냥 금지야, 자기야.
어.
오빠 아가리 닫기로 했잖아?
그래, 잘게. 계속 오락하는 입구가 우리가 멀어. 근데 출구는 우리가 가까워. 이해했어? 이해 어디였습니다?
다 취해서 아가리 닫아.
알았어. 나 진짜 최삼.
아, 짜증나.
앞에 가. 야, 이 헤비 너무 예쁜데? 머리 색깔도 예쁜데, 머리 색깔. 오, 오. 민씨. <laughs> 야, 진짜 예쁜데, 근데?
<laughs> 야! 어휴, 잘해. 아구, 잘해. 움직이면 안 돼. 짝꿍댕이 돼. 에이, 이뻐.
让你家儿女过来，或者你跟你儿女通。
다음은 동물병원에 왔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짐을 이제 싸야 되는데 여루가 꼭 헬스장에 간다고 난리를 쳐서 저도 이 매니큐어를 바꾸러 갑니다. 근데 너무 센 노란색을 했더니 <laughs> 살짝 눈에 띄는 것 같아서 무난한 색으로 후다닥 바꾸고 오려고요.
깽.
저희 네일샵에서 만났어요.
아, 나 이거 아닌데. 나 발인데.
<laughs> 여기 근처에서 처음 만난 한국인이에요. 그래서 즉흥으로 밥까지 먹으러 왔습니다.
맞아요. <laughs> 진짜 너무 궁금해. 내가 너무 신기해. 내가 원래 유튜브에서 계속 계속 보다가 신기해.
근데 가까이 사는 거 알았겠다 그러면.
그 미녀지, 예, 미녀지 배경.
배경이 다.
어? 우리 집 근처다 이래가지고.
근데 여기 연지 얼마 안 됐는데?
맞아요.
그럼 언니가 여기 이사 온 거예요?
원래? 나온 지 1년 넘었나?
이웃이야 우리.
<laughs> 니카 어떠하냐?
현재 시간은 11시 반이에요. 아직 캐리어도 안 쌌어요. 그래서 잠깐 일 마무리하려고 사무실에 왔는데 누렁이를 만났어요. 오랜만에. 아기 이뻐라.
아니, 무슨 옷을 벗어줬어?
아니 우리 말소리 들으니까 호다다다다닥 엄청 전속력으로 달려나왔어.
아니,
귀여워. 안녕. 아, 왜 따라와?
Where am I supposed to be? Is it all that matters
누렁아.
우리 가야 돼.
that I can't get free?
빨리 있어.
Shackles on my ankles by my feet.
병 생기지 말고 따뜻한 데로 들어가.
Seem to get tighter when I try
어? 하고 있어 지금.
어머나.
to leave. Wonder if the navy blue sky could set me off right.
아, 귀여워.
Watching stars fly. My only peace of mind is battlefield was nice. So maybe I lie. Weapons in the grass. This ain't no grass. I abstain from the controversy. What a shame. Just hoping it don't hurt me too much. Just hoping it don't hurt them too much. Too much. But the grass is always greener. Leaders don't know that they're leaders. So maybe in the ether, I mean more than I seem to. Practice what they preach to, and everybody.